얘를 이렇게 다리미질을 먼저 해주세요.
아,
근데 영주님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길게 많이 남겨놨어.
엄청나게 기네.
조금만 짧아도 돼요.
나도
음.
나도 저기 밑에서부터 해놓은 게 엄청 길던데.
이게 이걸 밑, 아니 밑에를 왜 맞춰? 내가 분명
아니, 선생님이 맞춰놨었어. 그래서 또 다 맞춰놓은 거야.
그렇게 맞춰서 맞춘 줄 알고 다 그렇게 해놨는데 나도.
갖고 유순 언니도 맞히라 그랬어, 밑에.
아니요, 내 핀 꼽을 때 이만큼 당겨서
그럼 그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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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꼽아놨어.
맞췄어, 선생님.
아까 그러셨어. 그래서 나도 그렇게 한 줄 알고 <laughs> 그렇게 했어.
어, 그래가지고 선생님도 그건, 그건, 그거는 거기 아래다 맞추라 그랬어. 못
아,
그 맞추란
살아.
그 위에를 잘라야 쓰겠네.
말이 그게 아니었는데.
몰라, 선생님이 그렇게 꼽아놔서 했어.
비, 비디오 비디오 판독해.
어, 나 그거, 어머, 나 그거 다시 못 때려.
저
다리기만.
<laughs>
난 알아.
모양 맞춰서 다시 다려주세요.
아, 아유.
아,
너무 길어요.
아,
옛날에는 이게 팔꿈치까지 하는 것도 유행이었거든요.
아,
음.
다를 수 있어.
근데 이렇게가 이게 길게 하는 게 유행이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살아야. 자기도 그렇게 길게 했지.
아니야, 저 정도는 짧지.
다 기,
이 정도 선생님 이것도 길어요?
대부분 그만큼 낸 게 그 약간 진짜 길다 그랬잖아요.
아, 그냥 이대로 하려고.
네, 이렇게 해서 다리미질 하신 다음에 여기도 한번 이렇게 다려줘요.
네.
아,
이렇게 다린 다음에 여기 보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삼각형 있죠.
예.
요 삼각형 위로 올려서 다리세요.
에, 에,
이렇게
아, 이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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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겉으로 나와. 그러면 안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돼요.
아, 그렇게 되구나.
아, 예어.
그죠? 이
예쁘다.
오, 네.
경계를 잘 보셔야 돼요. 딱 하셔가지고
우와, 멋,
또 바- 예, 예, 예.
여기 가까이 박는 거예요. 이렇게 모양 맞춰서 박아요.
아,
하고 어디까지 내려오시냐면 요 삼각형이 박아질 수 있는 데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전체를.
하고 옆으로 가세요.
응, 응,
어,
이렇게 하고 대박음질해서 끝내도 되고요.
아,
응.
이거를 옛날에는 이렇게 네모로 해가지고 X자로 이렇게 해도 되고,
예, 그랬어요.
예,
요즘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
응, 응,
어,
다음에 위로 노루발 하나 정도 가셔갖고 이렇게 두 줄 나오게 하셔도
응, 응,
어,
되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하셔도 되고,
응, 응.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그거는 장식은 무조건 맘 이렇게 우선 이렇게가 일자, 이게 구자 거꾸로 하는 것처럼 박아주시는 거예요.
응.